왜 이래?
아니 뭐 뭐 뭐 있는 거 같아.
자기 전에도 갑자기 이렇게 훅 하고 자기가 확인하잖아. 그러니까 왜, 왜 자꾸
자기 너무 한쪽으로만 자더라고. 자기가 이렇게 찐빵처럼 생기던 호떡처럼 생기던 눌리던 네모나던 세모나던.
나 네모났으면 좋겠어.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티를 빨았는데 한 장을 내일 입고 나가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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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말리고 있는 거지.
그걸 뭐에 이렇게 말려?
그럼 바람을 통하게끔 해야지 말르지.
그냥 선풍기 틀어놓으면 되잖아.
아니 선풍기 내가 쐬야지.
<laughs> 그래서 회전하면 되잖아. 그럼 드라이기로 이렇게 하면 금방 말리잖아?
내가 예전에 드라이기로 이렇게 하다가 드라이기 주둥이가 탔어.
응. 뻥치지 마!
티가 나?
<laughs> 뻥치지 말라고.
<laughs> 뻥인 게 티가 나냐고.
아, 차가! 차가!
아!
아, 차갑잖아.
차가워?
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까매? 물 들은 거야?
뭐가?
약간 검은죽죽하잖아.
아니야. 아니 원래 그런 색이야.
뭘 또 원래 그런 색이야. 내가 이거 색깔을 알고 있는데.
검은 노란색이야.
뭐 검은 노란색이야. 이, 이거 까만색이랑 같이 빨아서 이렇게 된 거지.
아니야.
맞잖아. 내가 그러니까 흰 빨래 검은 빨래 구분하라 그랬지.
검노야.
뭐 검노야.
검은 노란색이라고.
자기는 지금 추노야, 추노. 지금 머리가.
그래.
뭐가 그래야.
아까 아까 나 여기 돌 맞아갖고 피나잖아.
자기 추노야? 그러니까 자기는 왜 어디 가서 돌 맞고 다녀?
막지지 딱 했는데 돌이 탁 쳐갖고 어? 뭐가 한 방울 이렇게 쭉 흘러길래 수건으로 이거 장갑으로 딱 닦으니까
피가 흘렀어?
이거 피가 살짝 흐르더라고.
아,
그래서 이게 장갑으로 닦으니까 피가
아, 자기 다치지 마. 아, 나 왜 안 안아줘?
뭐라고?
나 왜 안 안아주냐고.
자기 오늘 술 먹고 와갖고 눈이 살짝 풀렸네.
조용히 해. <laughs> 안 꼬랐어.
꼬라가지고 <laughs>
내가 왜 꼬라? 나 안 꼬랐어. 안 꼬랐다고.
꼬라가지고 그냥
자기는 자기는 맨날 꼬라 있잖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자기는 그냥 꼬란 사람.
내가 뭐 안 좋은 얘기 하나 하면은 그냥 어떻게 해서든 이 그냥 두 배 세 배 나한테 안 좋은 거 이렇게 하려고 그냥.
맞아. 자기 또 나한테 뭐라고 해봐봐. 또 나한테 어.
자기 자기 야, 어? 술 아재 냄새 난다.
아니잖아.
아재
자기는 무슨 아재 하, 할아버지 방구 냄새 남. 자기는 그냥 완전 노숙 노숙하는 사람 냄새 남. 자기는. <laughs>
내가 한마디 하면은 열 마디 백 마디 나한테 하려고 더 나 아프게 하려고 진짜. 아유 너무 <laughs>
자, 나보다 자기가 조금 더 괴로워야 그래야 약간 좀 음 이렇게 돼.
이게 나 되게 뭐 이게 억울하게 뭔지 알아?
어.
나 이렇게 건들면 자기는 때리고 찝어 때리고 찝어. 나
내 나보다 자기가 조금 더 괴로워요. 아!
아니 진짜 왜 여기만 여기만 꼬냐고.
이거 나중에 이거 이만큼 내려와 있으면 어떡해?
아까 샤워할 때 보니까 이렇게 내려와 있다고 이렇게 돼 있다고.
멍치지 마. 뭘 또 이렇게 내려와 있어. 이렇게 내려왔기는.
자, 술 누구랑 먹은 거야?
친구들이랑
친구들도 다 지금 다 꼬라 다, 다 꼬랐어?
개꼬라슴. 나만 나만 그냥 정상인. 정상인. 난 정상인이야.
근데 자기 친구들 만나고 이 정도면 되게 일찍 들어오는 거야, 술 마시고.
내 친구들은 그렇게 많이 안 먹어.
그래?
응, 한두 잔?
한두 잔?
어.
뭐 크기가 중요하지 이만하냐 이게.
<laughs> 대꼬리 한두 잔?
대꼬리로 먹느냐?
<laughs> 벌컥벌컥벌컥벌컥 이게 한 잔.
대꼬리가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아니 뭐가 뭐 뭐 있는 거 같아.
뭘 또 뭐가 있어 뭐가 있기는.
뭐 있대?
자기는 이렇게 틈만 나면 이렇게 막 나 이렇게 한 번 보더라 이렇게. 왜 그러는 거야?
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그러는 거지.
나 자기 나 진짜 진짜 궁금한 게 있어. 자기 그냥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이거 이렇게 왜 이렇게 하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왜, 왜 확인하고 가는 거야?
잘 있나 없나?
잘 자기 전에도 갑자기 이렇게 훅 하고 자기 확인하잖아.
모양이 잘 갖춰져 있나?
뭘 또 그걸 왜 체크하는 거야 근데?
자기야, 이거 모양 잘 이거 잘 해야 돼.
어? 그러니까 왜, 왜 자꾸 체크하냐고. 왜?
자기 너무 한쪽으로만 자더라고.
아, 모양이 뒤틀릴까봐?
그래.
모양이 뒤틀리면 왜 모양이 뒤틀리면 자기가 나 안 사랑해줄 거야?
아, 아니 사랑하는데 자기가 그런 거에 그거 하잖아.
어.
신경 쓰자. 나는 상관이 없어. 자기가 이렇게 찐빵처럼 생기던 호떡처럼 생기던 눌리던 네모났던 세모났던 그래 뭐 어찌됐든 난 상관이 없는데 자기가 이런 거를 신경 쓴다고.
나 네모났으면 좋겠어. 나 세모나게 만들어줘 그러면.
어 그럴까?
<laughs> 아니.
가만 있어봐. 한번 해보자.
아니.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그거 아니 지금 잘 밤에 이걸 왜 말리고 있어?
내일 입고 나가려고 아끼는 거야 개수.
빨리 자야지.
껌노.
아 이거 자지 이걸 왜 말려?
내가 그걸 왜 말려? 지금 티 말리잖아.
자지 아니. <laughs>
이건 자, 이건 잘 달려 있는데 이걸 왜 말리냐고 내가. 이거는 빤 적이 없어.
아니 이걸 이렇게 만든다고?
아니 자기가 그렇게 말을 했잖아. 나는 나는 이거를 빤 적이 없어.
그러니까 빨리.
나는 그냥 달려 있어. 나는 티를 빨았다고.
아니 지금 밤, 밤 열한 시니까 빨리 자야지.
왜 내가 그걸 말려? 그럼 자야지라고 그러면 되지.
그 빨리 자지 왜 말리냐고.
아니 내가 언제 말리냐고.
말리고 있잖아 자기가 지금.
아니 나는 티를 말리는 거지 이거를 말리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자야지라고 발음을 해야지 왜 그렇게 발음을 하냐고.
자기가 이상하게 들었잖아.
이상하게 들은 게 아니라 자기가 말을 이상하게 자야지 티를 왜 말려 이래야지. 자기야 잘 생각해봐.
왜? 왜?
나는 티를 말리고 있어.
응.
이거를 말리고 있지 않아.
자야지. 밤이 늦었으니까 자야지. 이렇게, 이거야. 이렇게 얘기하지.
자야지.
누가 누가 자지에 말려 이거 누가 하냐고.
아니 그냥 하는 거지. 그만 이렇게 해. 자기야.
만져봐, 좀 말랐다 근데.
뭘 말라 말라. 어, 좀 말랐나?
그지?
안 말랐어.
말랐잖아.
안 말랐다고. 그럼 자기 이거 입고 자세요.
뭐라고?
이거 입고 자세요.
새바닥에 살짝 꼬이네.
에, 입고 자세요.
꼬라가지고.
안 꼬랐어! 안 꼬랐다고!
<laughs> 아니 꼬랐으면 꼬랐다고 얘기하면 되지.
안 꼬랐다고! 내가 왜 꼬라? 내가 왜 꼬는데?
아니 걔 꼬랐지.
자기는 그냥 꼬라박아. 자기 그냥 자기 꼬라 꼬라박아.
꼬라박아 뭐야.
자기 여기다 꼬라박으세요. 아! 나 업어줘.
어, 업고 말리자고.
왜 또 업고 말려 또. 업, 업고 놀아.
잘 매달려 있어.
왜?
말려야 되니까. 어이구, 나시를 입어갖고 엄청 미끄럽다.
어. 나 오늘 재울 거야?
아 그럼.
나 토닥토닥 해줄 거야 오늘?
아니 투닥투닥 할 거야.
응? 왜 투닥투닥해?
침대 위에서.
그럼 나랑 싸우자는 거야? 어떻게 파이트 한 번 더?
레슬링 한번 할래?
레슬링 한 번 해?
좋다.
레슬링 하는데 자기가 대신 암바 걸려야 해. <laughs> 나한테 암바 걸려야 되는데 괜찮아?
그러면 내가 다리로 저기 맹질 수 있나?
아니? 자기 암바 걸려서 자기 괴로워해야 되는데 괜찮아?
그래, 걸려주지.
괴로워해야 되는데 괜찮다고?
내가 더 괴롭게 해줄게.
내가 왜 괴로워해야 되는데? 나 안 괴로워할 거임.
간다. 간다.
안 돼! <laughs> 어디가?